여러분, 변이코로나 그 공포는요, 지금 점점 커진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고요? 지금 전 세계로 예, 퍼져나가고 있거든요. 한두 군데가 아니라 그야말로 전 세계로 가고 있어요. 이제는요. 유럽은 당연하고요. 유럽은 예, 중동도 늘어났고요. 인도, 중국, 홍콩, 대만, 일본, 한국, 호주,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아시아권도 덮쳤습니다. 이제는 칠레까지, 남미권까지 갔고요. 북미, 캐나다나 미국에는 이미 도착을 했어요. 근데 이 변이코로나 바이러스 왜 무서운가, 왜 공포감을 느끼는가 하면요, 감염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잖아요. 이게 적게는 오십육 퍼센트, 많게는 칠십 퍼센트 정도의 속도로 감염을 시킨다는 겁니다. 이렇게 됐을 때 과연 그 공포의 수치는 얼마나 클 거냐? 굉장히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지금 대한민국에서도 이 변이 코로나들이 예, 벌써 신규 확진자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영국에서 들어와서 지금 한 분이 돌아가신 분들이 있죠. 일가족 네 명이요. 나머지 일가족 세 명도 사후 판정을 받았잖아요. 그 이후로 지금 예, 더 많이 돼서 영국발 총 감염자는 아홉 명이 됐습니다. 심지어 이 남아공 있잖아. 남아공, 남아프리카공화국. 여기에서 발생한 또 다른 변이 바이러스까지 한국에 입국을 했습니다. 침투를 한 거예요. 한국에. 일본에도 침투했지만 한국에도 침투를 했어요. 이렇게 되면 그 코로나가 얼마나 빠를지 아무도 지금 모르잖아요. 아무도. 게다가 게다가 말입니다. 일가족 네 명이 들어오던 그 영국에서 들어왔던 가족들, 그 중에 나머지 한 명이 지난 십일월에 먼저 입국해서 예, 외부 활동을 했다는 겁니다. 미용실도 가고 마트도 가고 이렇게 말입니다. 여기가 경기 고양시입니다. 그러면 이 고양시에서 얼마나 확진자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야, 이거 잘못하면 변이 바이러스가 공포를 안겨주는 것 아니냐, 지역 감염을 폭발시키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아니었으면. 진짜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 지난달 십구 일에 입국한 사람입니다. 예, 입국한 다음 날 지자체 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거든요. 동반 입국자는 없다고 하니까 여기는 그나마 좀 다행이다 뭐 이렇게까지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까지 아홉 명까지 왔다는 거고 비행기를 타고 올 때 승객도 있었을 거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또 비행기를 타고 내리고 할 때 예, 공항의 직원들도 마주쳤을 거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런 분들이 또 확진을 시켰지 않았을지 또 그것도 두려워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남아공 바이러스도 마찬가지예요. 아직까지 별다른 그냥 아, 남아공에서 들어왔는데 확진자가 됐다 뭐 이 정도예요. 남아공에서 아랍에미레이트까지 갔다가 아랍에미레이트에서 한국으로 들어온 에, 확진자인데요. 일단 현재는 뭐 특별하게 검사를, 아니, 검사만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쨌든 이 바이러스들이 들어왔다는 자체가 지금 위험하고요. 게다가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 지알그룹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거나 남아공의 변이 바이러스 지에이치그룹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거나 모두가 전파력이 칠십 퍼센트 정도 빠르다는 것, 이게 이제 더 큰 문제라고 보고 있는데 만약에 그 바이러스가 침투해서 예, 깊숙이 들어온다면 이게 무서운 상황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정부는 좀 주춤한다. 신규 확진자가 좀 주춤하고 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효과를 내고 있다. 이런 표현까지 지금 쓰고 있거든요. 그만큼 상황이 좋아진다는 의미지만 변이 바이러스가 만약에 다시 예, 감염을 시켰을 때 과연 코로나십구의 어떤 지금 광풍이 좀 잦아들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지역 감염이 폭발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변이 바이러스의 전파력은 무섭고 그에 따르는 코로나십구의 확산은 심각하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영국 보세요. 영국. 영국은 연일 확진자가 최고 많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연일 확진자가 최고치를 지금 저, 점점 다가가고 있어요. 그것을 보면 결국은요, 변이 바이러스가 오히려 지금 백신을 맞는, 맞는 속도나, 예, 백신을 통해서 집단 감염으로 가는 속도나 이거보다가 더 빠르게 감염을 일으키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지금 예, 회자되고 있는 거죠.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가 지금 여러분 자기 방역이 핵심입니다. 아셨죠?
세종대왕과 샤넬 넘버 파이브, 벤츠 자동차의 최고급 기종인 마이바흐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바로 침향입니다. 침향이란 동남아시아에서 자생하는 침향나무가 상처를 입었을 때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분비시키는 침향나무의 진액입니다. 진침향은 태국산 침향과 러시아산 녹용, 그리고 국산 홍삼, 백복령, 또 산수유, 당귀, 숙지황, 꿀로 이루어진 침향환으로 만성 피로나 또 스트레스, 기력이 저하된 직장인분들, 또 수험생들, 연세 드신 어르신분들이 드시면 좋은 환입니다. 진침향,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